골, 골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원더골을 넣으면서 다시 한번 토트넘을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차는 족족 레전드 골에 도움까지 기록하며 이피엘 득점왕, 이피엘 역사상 최초 세 시즌 연속 텐텐에 한 발짝 다가간 손흥민 선수. 그런데 토트넘 콘테 감독이 경기 후 인터뷰 도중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해 현지가 발칵 뒤집혔다는데요.
Sonny, that's nineteen league goals for Sonny this season. And I mean, look, his second goal, a beauty, isn't it?
<laughs> Yeah.
You were, you had a good view of that.
Yeah, fantastic view. I, I have seen uh, what's going on the high corner. We celebrated with, with the bench, uh, an amazing goal. Uh, for sure, after, after this, uh, this goal, uh, we can make a question, no? After this goal, and uh, it's very, very difficult to, to understand, which is. Uh,
여기가 차붐의 나라입니까? 꼭 와보고 싶었습니다. 그는 나의 우상입니다. 지난 이천이 월드컵 당시 독일의 레전드 발락 선수가 한국 입국 직후 가진 인터뷰에서 실제로 한 이 말은 차범근 감독이 얼마만큼 위대했는지를 단적으로 알려주는 사례인데요. 이 밖에도 유럽 레전드들이 차범근 감독을 우상처럼 생각하는 것을 보면 한국 축구계 넘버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아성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선수가 있으니 네, 맞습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난 일 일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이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삼 대 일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날 전반 코너킥 상황에서 단짝 케인 선수 골에 도움을 기록하며 이피엘 통산 최다 합작골 기록을 사십일 골로 늘렸고 후반 십오 분에는 기가 막힌 왼발 터닝 슈팅으로 상대 수비, 골키퍼까지 완벽히 속이는 환상적인 골을 넣었습니다. 월드 클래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손흥민 선수의 퍼포먼스. 그러나 손흥민 선수는 얼마 지나지 않아 직접 빌드업한 볼을 페널티 아크 오른쪽에서 전매특허인 왼발 감아차기를 통해 골망을 갈랐는데요. 손흥민 존에서 나온 미친 감아차기 궤적은 상대 골키퍼의 의욕을 단숨에 상실시키기에 충분했죠. 골키퍼에게는 자연재해급인 손흥민 선수의 슈팅. 이로써 손흥민 선수는 시즌 십구 호 골을 기록하며 차범근 감독이 삼십육 년 전 세운 아시아 선수 유럽 오 대 리그 단일 시즌 최다 득점을 넘으며 자신의 이름으로 새로운 기록을 쓰게 됐죠. 많은 사람들이 다시는 한국 축구계에 차범근 감독 같은 인물이 나오지 않을 거라 했지만 손흥민 선수는 보란듯이 자신의 힘으로 증명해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눈부신 활약은 영국 현지에서도 주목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날 당연히 이피엘 사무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팬들의 투표로 뽑는 최우수 선수 King of the Match에 뽑혔고 축구 통계 사이트인 후스코어드닷컴 평점에서도 만점에 가까운 구 점 팔 점을 받았습니다. 양 팀에서 팔 점 이상의 평점을 받은 선수가 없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손흥민 선수가 이날 얼마만큼 독보적인 활약을 펼친 것인지 알 수 있었죠. 비비씨 역시 손흥민 선수에게 최고 평점을 주며 이 주의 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축구 전문가 크룩스는 손흥민 선수를 이 주의 팀에 선정하며 손흥민은 올 시즌 이피엘에서 왼발로 열한 골을 넣었다. 단일 시즌 주발이 아닌 약한 발로 그보다 더 많은 득점을 올린 선수는 십 년 전 오른발로 열두 골을 넣은 로빈 반 페르시뿐이다 라며 설명했는데요. 실제로 이날 손흥민 선수는 주발 오른발이 아닌 왼발로만 두 골을 넣었습니다. 특히나 미친 감아차기로 넣은 두 번째 골은 상대 로저스 감독마저 손흥민이 기록한 토트넘의 세 번째 득점은 월드 클래스 마무리였습니다 라며 극찬을 할 정도였죠. 역대 양발잡이라 평가받던 선수들도 그래도 주발을 쓰는 경향이 있는데 손흥민 선수는 정말 양발잡이 그 자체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손흥민 선수 골에 아이처럼 기뻐하던 토트넘 콘테 감독은 손흥민의 골을 보고 한 가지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라며 뜻밖의 말을 꺼냈는데요. 콘테 감독은 이어 대체 손흥민은 오른발잡이인가 왼발잡이인가 그 골을 보고 손흥민의 주발이 어디인지 알아내기가 정말 힘들어졌습니다 라며 손흥민 선수의 양발 능력에 감독마저 구분 못하겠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콘테 감독은 심지어 체력 안배를 위해 손흥민 선수가 교체되면서 들어올 때 도대체 어느 발이 주로 쓰는 발이냐고 물어봤다고도 하네요. 감독마저 속여버린 손흥민 선수의 완벽한 양발. 이러한 활약을 가장 열광하는 건 누가 뭐래도 토트넘 팬들일 텐데요. 현지 팬들은 손흥민 선수를 향해 월드 클래스, 손흥민은 지금까지 중 최고의 선수입니다. 너무 훌륭합니다. 그의 플레이를 보는 게 너무 좋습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과소평가됐어 라며 극찬했고, 이어 그는 분명 왼발을 선호하는 게 틀림없습니다. 약한 발이 아닙니다. 이번 시즌 맨시티전 일 호 골을 기억하시나요? 품위 있는 약발이라며 그의 왼발 능력에 감탄하기 바빴습니다. 또 우리는 모두 호이비에르와 같은 반응을 하고 있어. 호이비에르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머리에 손을 얹은 것을 누가 눈치챘습니까? 손은 절대적으로 비현실적입니다. 경이로워 라며 골을 본 호이비에르 선수의 리액션이 마치 자신들과 같다며 공감하기도 했죠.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축제 같은 분위기에서도 기쁨을 숨겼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골든부츠를 획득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득점은 정말 좋지만 혼자 할 수 없다. 팀 승리가 더 필요하다. 라며 자신의 득점보다 팀을 먼저 생각했고, 이어 기회가 된다면 득점을 계속 시도할 것이다. 우린 챔피언스 리그로 가야 한다. 챔피언스 리그에서 뛰고 싶다라며 리더로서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죠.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인 손웅정 씨가 항상 아들에게 강조했던 겸손. 그의 가르침으로 손흥민 선수는 인터뷰에서 단 한 번도 팀보다 자신을 앞세운 적이 없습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처럼 날이 갈수록 손흥민 선수의 실력은 높아지고 겸손은 더해지는 것 같네요. 한편 이날 손흥민 선수의 활약과 더불어 화제가 된 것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그건 다름 아닌 세리머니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시그니처 세리머니라 하면 찰칵 세리머니를 떠올리실 테지만 이날만큼은 조금 달랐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두 번째 골을 넣고 양손으로 손키스를 한 뒤 손가락으로 동그라미를 만들어 눈 쪽에 갖다 대는 평소와 다소 다른 세리머니를 시전했는데요. 이는 알고 보니 한 토트넘 꼬마 팬과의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새로운 세리머니는 토트넘 팬인 라일리를 위한 것으로 라일리는 출산 예정일보다 삼 개월 빨리 태어나 의료진으로부터 앞으로 걷지 못할 수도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수술을 받고 재활을 꾸준히 하면서 걷게 됐죠. 라일리의 사연을 전해들은 토트넘 벤 데이비스 선수와 조 로든 선수는 라일리의 집을 찾아가 함께 공놀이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라일리가 찬 공이 골문으로 들어가자 조 로든과 벤 데이비스 선수는 평소 라일리가 열광하던 손흥민 선수에게 세리머니를 보여주자고 제안했고 세 사람과 손흥민 선수는 영상통화를 하게 됩니다. 손흥민 선수는 라일리에게 너 엄청 행복해 보인다. 너무 보기 좋다. 라고 했고 이어 라일리는 자신이 준비한 세리머니를 손흥민 선수에게 보여주었는데요. 손으로 입맞춤한 뒤 손흥민 선수의 찰칵 세리머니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한 것이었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이를 기억해 두었다가 골을 넣은 뒤 라일리의 세리머니를 따라한 것입니다. 자신을 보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낸 꼬마 팬에게 세상에 하나뿐인 세리머니를 선물한 손흥민 선수. 손흥민의 세리머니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감동이다. 이거였구나. 이걸 기억하고 해주다니. 저 아이는 평생 기억에 남겠다라며 역시 손흥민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실력과 인성 모두 월드 클래스를 보여준 손흥민 선수. 앞으로 그가 가는 길이 곧 한국 축구계의 역사일 텐데요. 앞으로 남은 시즌 후회 없이 모든 기량을 쏟아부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